Hello everyone, welcome, welcome back. 자, 여러분 모든 영어, 여러분이 하고 싶어하는 뭐 영어로 에세이도 쓰고요. 나중에 어, 그 다음에 소설도 읽고, 예, 그 다음에 회화는 물론 당연히, 그 다음에 듣기 할 때도 가장 중요한 게 재료죠, 재료. 그래서 영어 회화의 기초 재료를 탄탄하게 쌓아가는 시간, 바로 네, 외워질 수밖에 없는 영단어. 오늘은 백칠십사 번째 시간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는 이제 여러분 제가 다 구분해 드렸죠. 쉬운 단어도 있고 어려운 단어도 있고, 오늘은 중급 단어, 예, 꽤 나오니까 책 읽을 때 아마 많이 도움 되실 거고요. 그 다음에 미드 같은 거 들으실 때도 많이 나올 거예요. 자, 어떻게 되는지 오늘은요. 네, 아이엔으로 끝나는 단어, 지아이엔으로 끝나는 거 앞에 모아드렸고요. 그 다음에 알아이엔 끝나는 거, 그 다음에 에프아이엔 이런 식으로 다 묶어드렸어요. 티아이엔 이런 식으로. 그래서 탁탁 몇 개씩 나눠 가시면은, 예, 그래서 뭐 tin, fin, rin, 예, gin 이런 식으로 끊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준비되셨으면 가볼게요. 오케이, ready? Here we go. Number one. 첫 번째는요. 네, O R I G I N. 이거 똑같은 걸로 영화 제목이 있어요. 그런데 얘는 중급 단어라 초보분들은 안 하셔도 돼요. 단 I N 앞에 G I N으로 끝나면 예, 진 발음이 되더라. 요 정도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해보세요. 아, 보세요. 아. 근데 아가 아니고 그 입을 벌리긴 하는데 아가 이 C자가 이렇게 열린 형태 돼 있죠. 걔는 소리가 뒤에서 나는 거예요. 그래서 해보세요. 아, 아, 요 정도예요. Origin, origin 이렇게 발음하시면 돼요. 보세요. Origin. 우리가 origin, origin 하잖아요. 오리지널, 오리지널 할 때 그 origin이 바로 기원이란 뜻이죠. 그래서 기원 혹은 그 사람의 출신을 예, origin이라고 하는데요. 이 단어는 중급에서 살짝 위입니다. 그러니까 나중에 하셔도 되겠어요. 보세요. Origin. 그리고 오히려 앞에 걸 다 빼버리고요. 여러분, 예, G I N이라고만 두면 얘도 중급 단어이긴 하지만 여러분 술 중에 진이라고 있죠. 진. 뭐 진토닉이라고 할 때 gin and tonic 해서 쓴 느낌의 tonic water를 진에 집어넣으면 예, 그게 gin tonic, gin and tonic이죠. 정확한 영어는 gin and tonic 그게 되잖아요. 그래서 그거는 곁다리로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빈도가 예, 얘도 비슷하게 origin이 어려운 단어지만 이 original 하는 거 있죠. 이 단어가 더 빈도가 높아요. 그래서 이게 오리지널 이렇게 안 들리고요. original, null처럼 들려요. 이게 날이 아니라 null, null처럼 들려요. 아시겠죠? 해보세요. re accent 했습니다. 그때, 그때는요. 그러니까 기원이라고 할 때는 맨 앞에 액센트 했어요. origin 되고요. 그 다음에 독창적인 혹은 기원의라고 할 때는 original, original. 얘는 역시 중에서 살짝 위니까 부담되시면 안 하셔도 돼요. 아시겠죠? 초보분들은 해보세요. original, 독창적인 이란 뜻이 되겠습니다. Number two.
자, 이것도 역시 중급에서 살짝 위에 단어예요. 보세요. 써있기로는 비르긴처럼 써있잖아요. <laughs> 그게 아니고 ver. 영어에서 아이알이 들어가면 er 발음이라고 예전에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Er 발음이에요. 보세요. ver. 그 다음에 gin이에요. gin. 해보세요. virgin. virgin. virgin이에요. virgin. 되셨죠? 자, 따라해보세요. virgin. 처녀란 뜻입니다. 그래서 처녀의란 뜻도 있고요. 여러분, 그 올리브 오일을 사러 가면 거기에 뭐라고 써 있냐면 이번 연도에 갓 짜낸, 이번 연도에 갓 짜낸 것을 거기에 분명히 extra virgin olive oil, 그러니까 올리브 오일을 영어로 olive라고 발음해요. 올리브가 아니고 보세요. olive. 미국식 발음이니까 보세요. olive예요. 보세요. olive. O E L, olive oil. 이게 여기 나오는 virgin이라는 단어가 부담되시는 분들은 올리브 오일을 지금 초보분들은 그 발음만 가져가시면 되는 거예요. 보세요. olive oil. 근데 거기다 extra virgin이니까 완전 이번 연도에 갓 짜낸 그런 뜻으로 이 단어를 이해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처녀의란 단어와 연관시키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extra virgin olive oil. 아시겠죠? extra virgin olive oil. 이렇게 하면은 갓 짜낸 이번 연도에 그런 뭐다? 그렇죠? 올리브 오일이다. 그 다음에 여러분, 종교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혹은 이 단어를 반드시 보셨을 거예요. 성모 마리아. 그렇죠. 그래서 성스러운 어머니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어머니인 거죠. 예, 그 성령으로 잉태했다 해서 The Virgin Mary. 아시겠죠? 예, Mary, Mary, Mary. 아시겠죠? Mary. 그냥 매 한 다음에 re만 발음하셔도 돼요. 그러면 중간에 어가 들어가요. 해보세요. Mary. The Virgin Mary. 대문자로 씁니다. 왜? 한 분만 계시기 때문에 The Virgin Mary에서 V자 대문자, M자 대문자 하면은 성모 마리아를 이야기하니까 이거는 참고로 알아두시면 두시면 얘는 예, 교양으로 도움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일 번, 이 번 다 중급에서 살짝 위에요. 그러니까 오늘은 중급 단어가 나오니까 각자 필요한 만큼 초보분들은 잡아가시고요. 예, 그 다음에 삼 번. Margin. 보세요. 제가 gin, gin, gin 모아드리고 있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origin, virgin, margin. 우리가 마진, 아, 이게 마진이 얼마 안 남아서, 이게 사업하시는 분들은 마진, 마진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원래는 뭐가 있으면 그 한쪽에 여백을 이야기합니다. 여유가 있는 그러한 부분, 여백, 그것을 margin이라고 얘기를 해요. margin. 그래서 우리가 컴퓨터 프로그램 쓸 때도요, 워드 같은 프로그램 쓰면은 여기 옆에 마진을 얼만큼 줄 거냐, 프린트를 출력할 때에도 마진을 얼만큼 줄 거냐, 그거 margin이라는 단어가 쓰여요, 거기에도요. 그런데 얘가 내가 물건을 가져다가 제조하다가 이만큼에 판다라고 했을 때 중간에 예, 차이가 있죠. 그거를 이윤이라고 하죠. 그래서 그게 여백과 비슷한 느낌이다 해서 얘를 이윤의 뜻이 있다는 걸 비즈니스로 알아두셔야 돼요. 아시겠죠? 해보세요. Margin.
Margin. 됐습니다. 아시겠죠? 네. 어, margin이 높다. 아시겠죠? Margin, margin. 네, 말을 말어. 진짜 <laughs> 이윤이 있어. Margin. 이렇게 외우셔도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사 번은요. 이건 뭐 다들 아시죠? 발음만 점검하겠습니다. 얘가 써있기가 아스피린처럼 딱 써있어요. 스펠링을 외우기가 정말 쉬워요. 그런데 실제 얘가 들릴 때 이렇게 안 들리거든요. 그래서 못 알아듣고 여러분이 아스피린 이렇게 하면은 못 알아들어요. 원어민들도. 그래서 얘가 에라는 발음으로 바뀌어요. 해보세요. aspirin처럼 발음돼요. 아시겠죠? 네, 써드렸죠? 절대 P 발음이 안 나요. Aspirin, aspirin. 근데 A 액센트가 있기 때문에 뒤도 그 aspirin 이렇게 안 되고요. aspirin처럼 들려요. As, 해보세요. Aspirin, aspirin. 그러니까 에를 강조하다 보면 rin 발음이 자연스럽게 으 발음으로 줄어들어요. 해보세요. Aspirin. 써있기는 in 발음이 있어요. 아시겠죠? 예, 하지만 이 발음이 미국 영어에선 aspirin, aspirin처럼 들리더라. 그래서 우리가 아는 아스피린, 예, 진통제, 소염제죠. 해보세요. Aspirin. 그러니까 사 번 정도는 일상생활과 관련이 있으니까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사 번 아시겠죠? Aspirin. 마지막 오 번. 자, 오 번은요. 활짝 웃다라는 얘도 중급 단어입니다. 그래서 예, 바로 사 번과 오 번이 R I N으로 끝나는 거예요. 해보세요. 시작. Grin. 이거 그린이 아니에요. 해보세요. Grin. 짧게. Grin. Grin. 잘 보세요. 이렇게 씩 웃는 거 있죠? 활짝 샥 이렇게 입을 벌리고 활짝 웃는 것을 해보세요. Grin. Grin. 아시겠죠? 그러면 쌤, 초록색, 초록색의란 뜻의 그 단어는 발음이 어떻게 됩니까? 걔는 이이가 들어가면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길게 발음 난다고 그래서 green. 걔는 길게 발음하셔야 돼요. 보세요. Green. 그러면 초록색 혹은 초록색의란 뜻이에요. 아시겠죠? 해보세요. Green, 초록색, 초록색의. 그다음에 해보세요. Grin. 얘는 초록색은 기초 단어고요. 그 다음에 grin 하고 짧게 발음하면 네, 활짝 웃다 혹은 그런 웃음이란 뜻의 중에서 살짝 위에 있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일 전반부에서는 네, aspirin 정도, 그 다음에 제가 곁다리로 알려드린 green이나 아시겠죠? 예, 그 다음에 the Virgin Mary 정도 좋습니다. 자, 복습할게요. 오케이, review time. 기원, 출신, origin. 하지만 독창적인이라고 할 때 그렇죠? 예, original. 됐죠? 마시는 거 gin 됐고요. 두 번째, virgin. Virgin. 그러니까 비르긴 아니에요. Virgin이에요. Virgin. 그래서 the Virgin Mary, 성모 마리아. 삼 번. 아유, 이게 말도 마. 예, 그렇죠. 진짜 이윤이 있다 해서 margin. 이런 식으로, 그죠? 좋습니다. Margin. 자, 그 다음에 네 번째는요. 예, 아스피린 뭐라고 해요? Aspirin, aspirin. 해보세요. Aspirin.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활짝 웃는 웃음을 grin. 길게 발음하면 green. 그러면 뭐예요? 그거는 예, 초록색의 The old hometown looks the same as I step down from the train. 그게 green, green grass of home. 제가 팝송 노래방에서 해드린 거 가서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후반부 이어질게요. 육 번. 이거 많이 들어보셨죠? 동물 중에 바다 생명체 아주 귀엽고 지능지수가 높은 우리가 보통 dolphin dolphin 하잖아요. 예, 그래서 예, 발음이 여러분 이게 딱 나옵니다. Doll, 우리가 하늘 뜬 달 있죠? 달. 거기까지는 아니지만 속으로 먹어 들어가는 아 소리예요. 그래서 dolphin. 피에이치 발음이 구십팔 퍼센트 다 F로 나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게 프흔이 아니고 fin 발음이에요. fin 해보세요. dolphin. 해보세요. dolphin. 근데 이게 앞 액센트가 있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스피린이라고 써있지만 aspirin처럼 써있지만 그게 aspirin처럼 나는 것처럼 얘도요. dolphin이 아니고 dolphin, dolphin처럼 나요. fin, fin. 아시겠죠? 예, 해보세요. dolphin. 일부러 달픈 이렇게 하실 필요는 없겠지만 dolphin, dolphin, fin, fin처럼 발음하셔도 상관없어요. 근데 달을 크게 하다 보면 얘가 fin이 아니고 fin처럼 변하게 됩니다. 들을 때는. 아시겠죠? 그럼 어려우면 그냥 dolphin 하시면 돼요. 적어도 dolphin 하시면 안 돼요. 해보세요. dolphin, dolphin, 돌고래. 아시겠죠? dolphin. 예, 돌고래예요. 예, 돌, 달 <laughs> 비슷하네요. 그죠? 그래서 스펠링 외우기 쉬우실 것 같아요. D O L P H I N, dolphin. 자, 그 다음에 칠 번은요. 이거는 중상급 단어인데 미드 같은 데 얘가 나옵니다. 그래서 관이란 단어가 이 단어예요. 바로 아시겠죠? 그래서 써있기가 coffin이라고 써있잖아요. coffin, 그죠? 예, 그래서 얘 발음도 위에 doll처럼 얘도 카예요. 해보세요. coffin. 얘도 써, 제가 발음 기호에는 F 발음이 써있죠. coffin처럼 써있잖아요. 그런데 이 발음이 미국식 영어에서는 앞 액센트가 있기 때문에 coffin, coffin. coffin이 뭐지? coffin? 코핀 아니야? 코핀, 코핀이 아니에요. 물론 영국식 영어에서는 coffin, coffin처럼 발음 나겠지만 미국식 영어에서는 아, 그런 거 부담되시면 버리시고요. 그냥 따라하세요. 자, 관은 나중에 하셔도 돼요. 보세요. coffin 됐고요. 그 다음에 육 번에서 했던 거는 dolphin 됐고요. 그래서 둘 다 F I N 같은 발음이 나고요. 그 다음에 팔, 구, 예, 이 두 발음은 틴 발음이 납니다. 아시겠죠? 자, 팔 번은 여러분 각종 음식물에 그 포장지에 뭐 써 있거나 아니면 단백질 함유량이 어떻다라고 할 때 반드시 나오는 단어예요. 얘는 중상급 어려운 단어입니다. 하지만 알아두시면 되게 와, 나 이런 단어도 알아. 왜냐면 단백질이란 단어는 꽤 많이 쓰잖아요. 꼭 섭취도 해야 되는 거고, 그죠? 자, 그래서 예, 콩으로건 고기로건 고기로건 꼭 예, 섭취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P R O T E I N에서 발음 주의하세요. 이거 protein이 아니에요. 써있기는 protein처럼 써있잖아요. 근데 E I N이 인 발음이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보세요. 시작.
Protein. Pro 액센트 있어요. 근데 발음이 pro-ro-우예요. 아시겠죠? 예, 그래서 써드렸죠, 그죠, 여러분? 예, 그래서 protein 해보세요. Protein, protein. 그래서 발음에도 이렇게 앞에 딱 써 있잖아요, 액센트가. 그래서 protein, 단백질이란 뜻입니다. 자, 해보세요. Protein 아니면 protein. 프로가 되려면 팅팅 많이 먹고 이렇게 팅팅 살이 나와야 된다. 그래서 protein, 단백질, protein. 아시겠죠? 그렇게 기억하세요. 자, 구 번은요. B U L L E T I N. 뭐 이것도 틴 발음이죠. 써있기는 bulletin, bulletin처럼 써있잖아요. 근데 예, 불의 액센트가 있기 때문에 bulli 보세요. Bulletin, bulletin, bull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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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llet. 어디에 bullet어, bullet어, bullet으면 공고하고 게시해야지. Bullet어, bullet, bullet, bulletin. 아시겠죠? 보세요. Bulletin, bulletin이에요. Bulletin. 아시겠죠? 그래서 거기에 bulletin처럼 발음이 써있죠. 그래서 bulletin, bulletin. 근데 튼 발음이 T 다음에 N 발음이 오면은 은 하고 소리를 먹잖아요. 우리가 button 하는 단추라고 할 때 button 하는 것처럼. 그래서 얘도 bulletin, bulletin, bulletin처럼 발음 날 때가 있으니까 얘는 중급에서 살짝 위니까 나중에 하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부담 없이 그냥 제가 곁다리를 하라는 거 그거 하시고요. Dolphin 정도만, 그 다음에 protein 정도만 알아두시면 돼요. 예, 나중에 하셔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뉴스 단신이나 이런 것들 얘기하고요. 나온 김에 어려운 단어 하나만 더 할게요. 이거 예, 부담되시는 분들은 그냥 자, 잠깐 쉬시다는 느낌으로 보세요. 어, 공부해야지라는 생각 말고. 우리가 아주 천 중에 예뻐가지고 우리 공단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아, satin, satin, satin이라고 하나요? Satin, satin. 발음이 satin, satin. 얘도 똑같이 아까 bulletin, bulletin처럼 얘도 satin, satin 아니면 satin, satin. 아시겠죠? 그래서 예, 발음이 tin 발음이 안 나고 얘는 satin 발음 자체가 satin, satin, satin 이렇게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satin, satin 아니면 satin 둘 다 좋습니다. 그래서 광택나는 아니면 공단이란 뜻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최상급 단어입니다. 됐고요. 맨 마지막에 십 번. 여러분, 이거는 우리말에서도 꽤 많이 쓰죠. 어, 옷을 팔기 위해서 샘플로 그 옷을 입혀놓은 예, 대상을 우리가 마네킹, 마네킹 하잖아요. 그 마네킹이란 단어를 스펠링을 외우실 필요는 없고 일부러 외울 필요 없지만 발음은 한 번만 <laughs> 들어주세요. 원래 사람이란 뜻의 man에서 나온 거예요. Man이 작다, 작은 남자, 작은 사람이란 뜻으로 그게 예, 마네킹인 거죠. 그래서 발음이요. Mannequin이에요. Mannequin, mannequin. 그래서 마네킹이 뭐지? 마네킹? 아, 이게 마네킹을 이야기하는구나. 그래서 M A N, M A N N E 그다음에 Q U I N. 그래서 이게 queen이 아니고 kin, U가 없는 것처럼 발음이 나요. kin이에요, 그냥 kin. 아시겠죠? 그래서 mannequin. 아시겠죠? Mannequin, mannequin 됐습니다. 그래서 mannequin이지만 매 액센트가 있기 때문에 mannequin처럼 들려요. Mannequin. 나중에 하셔도 됩니다. 최상급 단어예요. 후반부 복습할게요.
자, 요거 돌, 돌 그러니까 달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Dolphin, dolphin, 돌고래. 자, 그 다음에 칠 번은 coffin, coffin 하면은 뭐예요? 예, 관이란 뜻이고요. 아, 이거 제가 하나 더 해드리고 싶었는데 여기서 할게요. 그러면요. 에프에프아이엔으로 끝나는 단어가 얘도 그 중급에서 중상급 단어이지만 이거는 팔기 때문에 제과점 가시면 여러분 머핀이라고 써 있잖아요. 그거. 예, 그래서 영국 사람들도 많이 먹고 muffin. 얘도 발음이 머핀이 아니고 muffin처럼 들려요. coffin처럼 아시겠죠? 해보세요. 그래서 coffin, muffin. 예, 써있기는 muffin 이렇게 써있지만 해보세요. muffin, 머핀을 얘기합니다. muffin, muffin. 먹는 거예요. 빵 이렇게 내는 거. 바깥에 종이 있고 벗겨서 예, 이렇게 마치 음, 스폰지 케이크처럼 근데 좀 더 다른 형태로 그죠? 예, muffin 됐고요. 자, 그 다음에는 단백질 protein. 그래서 후반부에서는 저는 어, 돌고래하고 단백질을 권해드릴게요. 예, 그래서 예, protein, protein. 프로가 되려면 예, 틴틴 뭘 먹어야 된다. 단백질. 그래서 테인처럼 써있지만 protein 됐고요. 그 다음에 bulletin, 그 다음에 satin, 하는 거 bulletin 게시 공고, 뉴스 단신이나 이런 것들 나중에 하셔도 됩니다. 공단은 satin. 맨 마지막에 마네킹은 mannequin. 해보세요. mannequin. 이 정도 하시면 되겠고요. 초보분들은 딱 한 단어만 하세요. 예, 돌고래 dolphin. 예, 그 다음에 조금보다 조금 더 도전하고 싶다 그러면은 protein, 단백질까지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떤 때는 뭐 살짝 어려운 단어들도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어떤 때는 완전 생초보 단어들도 있고 섞어서 나가니까 예, 걱정하지 마시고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건강 잘 챙기시고요. 주위에 네, 여러분 많이 많이 좋은 에너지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Take care. See you next time. Bye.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자, 그냥 가지 마시고요. 구독 버튼, 바로 옆에 있는 알림벨, 그리고 좋아요도 함께 눌러주시면 고맙습니다. Thanks a lot. Bye.